어우, 저 간호사님 어떻게 해? 큰일 났네. 얘가 암놈이라 그랬죠?
음.
어우, 성깔 있네, 이거.
아우,
어우, 웬일이야.
심하다, 심해. 아우,
너 이거 닦으면 시원해져. 할 때는 싫어도 하면 시원하네.
괜찮아, 괜찮아.
어우, 간호사님 어떻게 해? 많이 다치셨어?
아, 괜찮아요. 네.
아우, 그래도 간호, 간호사님 잘 참으시네.
선생님, 김쌤 뭐예요? 김쌤을 좀 이거 다 찢어봐 지금. 좀 체인지를 합시다.
아, 어떻게 해. 많이 다치셨어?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유, 어떻게 해. 큰일 났네.
아, 여기 있는데 또.
아, 여기 성깔이 있네.
얘는
없는이라고 방심했다가.
응, 됐어요.
발톱을 좀 잘라야 될 것 같다.
아, 그러니까 진짜.
아, 와, 나 진짜 심하다, 너.
아우, 세상에 미치겠다, 진짜.
예, 좀 물려고도 하니까 좀 조심해서 잡으세요.
아, 네네네.
물었어요, 간호사님.
희샘이 좀 물렸어 지금.
아, 진짜요? 네, 세상에.
아니, 방심했더니 여기 성깔 있네.
네네. 음,
이 녀석 발톱 좀 깎아주세요, 일단.
음,
얘 싸나워서 안 되겠다. 발도 깎아야겠네.
응, 깎아야 돼. 깎아, 깎아가지고.
순한 애들은 내가 깎으려고 그랬는데 얘는 안 되겠네. 아, 그것도 아프다 소리 하는 건 안 하네.
음.
간호사님. 야, 진짜 심한데 얘는.
하면은 아니 또 이런 애들이 한번 안정되면 또 잘해요.
아, 지금 환경이 바뀌어서 그럴 거야.
처음에만 좀 그래서. 어휴, 예, 갑자기 잡으니까 뭐 어떻게 나나 무슨 일 나나 해가지고.
잡을 때 이게 놓아서 잡았거든.
음, 심하네.
어, 얼마나 저, 저,
귀가 심한데.
어우, 미치겠다.
음.
어떡해.
얼마나 가려웠겠어, 세상에. 아, 에이.
엄청 가려웠을 거예요 이거.
그래도 그- 이게 긁지는 않았네.
아이고, 뭐 또
아, 진짜.
어, 미치겠다.
끝이 없네. 뭐 진흙탕에 들어가서 <laughs> 왕창 예 불러서 가득 찬 것 같은 느낌이야.
굴른 거 같이 그러네. 아,
거기 같이 있는 애도 엄청 많을 거야, 아마.
계속 계속.
아우,
아,
어떡하면 좋아.
얘는 뭐 같이 살았으면 분별 검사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예.
네.
예, 예.
따로따로 산 애들만 검사해 보시면 돼요.
아이고야.
꽤 많다 진짜.
애긴데도 이렇게 시, 그렇게 시끄럽네.
거기가, 거기가 다 그렇잖아. 막 거기 마늘 파는데 거기 창고에 있고, 거기 지저분하잖아. 너무 지저분하잖아.
귀로 뭘 하고 다닌 거예요, 귀에다가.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애- 애가 기- 키가 저렇게 하고 저러지?
근데 안 가려웠나 봐. 그리고 막, 막 까질 때도 안 가렸어.
그니까.
이거 막 하다 보니까 시원하지?
음, 세상에. 아유.
응! 어디 숨겨놨어?
계속 나오네. 뭐?
와.
어디 숨겨놨어?
야, 진짜
어? 저기 숨겨놨었어.
계속 나오지?
응?
아, 석션기로 빨 걸 그랬나?
아.
응.
저쪽 지금 쓰고 있나요? 석션기?
아니요, 끝났어요. 네, 전혀 없어요.
없어요, 지금? 너무 한도 끝도 없어서 석션기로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잘 잡고 있을까요?
가볼까?
가서 저희가 석션기로 좀 빨아갖고 올게요.
갔다 올게요.